뭐 생산에 관련된 전기세는 더 이상 올릴 수가 없다. 뭐 올리기가 힘들다. 왜냐면 기업 그 우리 나라가 그러면 뭐 발전을 좀 덜 된다. 뭐 이런 어떤 그런 이미지들이 있었잖아요. 뭐 옛날에 뭐 새마을 운동부터 시작해서 되게 오랫동안 기업이 죽으면 안 된다라는, 삼성이 무너지면 큰일 난다라는 어떤 그런 인식들을 굉장히 많이 심어줬었는데, 지금은 사람들 보면은 무슨 소리냐. 일반 가정에서 전기세를 그 내는 것보다 누진제 때문에 피해를 보는 것보다 산업적 산업용 전기 일 퍼센트만 올려도 그게 어디냐. 그들 그렇게 한다고 해서 망하지 않는다, 죽지 않는다라고 지금 그런 인식이 새로 생기고, 그러니까 이제 자리 잡아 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너무 오랫동안 그래 왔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기업에 대한 어떤 그, 어, 부정적인, 저들은 저렇게 해줘봐야 자기네 배만 불리고 어, 임금 자체를 올리는 거에도 굉장히 인색하고 사람을 아까 말했듯이 그 쓰고 버리는 그런 도구 취급할 뿐이지 더 이상 우리한테 그렇게 뭐, 어, 뭐 호적, 호의적인 존재는 아니다라고 이렇게 인식이 좀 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데 문재인 정부에서 삼성한테 부탁을 했잖아요.
네네네네.
결국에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그거 자체를 막거나 뭐 반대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새로운 인식을 심어줄 수 있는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제 이 변화 일어나는 거죠.
음.
그런 일들을, 사건들을 통해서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고, 경제는 경제고, 어, 세계적으로 우리가 경쟁해야 될 부분에서 뒤처지는 건 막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더 국민들, 서민들을 위한 정책들이 있어야 되는 건데, 문제는 돈이 없다는 거잖아요.
네. 음. 네.
근데 가난한 나라에,
가계나 정부나.
음.
예를 들면 아주 가난한 나라에 에, 무슨 포항제철 같은 걸 져주면요, 필요가 없어요. 그런 나라에는.
음.
져줘도 그걸 운영을 못해요.
음.
그런 나라는.
음.
뭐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고 없는 돈으로 주는 게 난 거예요. 그러면 포항제철 만한 돈을 주는 건 난, 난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그렇죠.
음.
어, 그걸 운영할 만한 능력이 없는 나라에다가 그런 걸 줘봤자 뭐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아까 말씀하신 그런 것도 결국은 국민이 살아나가면서 국민의 민도 그런 것이 자꾸만 깨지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어느 민도가 뭐 빵인 나라에다가 무슨 뭐 아무 다른 큰 얘기를 해봤자 안 되는 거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민도에 맞는, 그러면서 그게 점점 자라는 거죠.
음. 네.
우리나라도 그전에는 뭐, 어, 나라에서 하라면 하고, 아, 이런 전기요금도 지금 와서 그 옛날 같은 혜택을 기업에다 줬으면은 난리 났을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그때는 당연히 아, 그렇게 해야지 하고 받아들였잖아요. 그때는 그거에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민도가 높아지니까 아, 이거는 아니구나 하면서 깨닫잖아요.
음.
아, 그래 또 대기업도 이렇게 만드는구나.
음.
조금 늘어가는 거예요.
네.
옛날에 그랬으면은 생각도 못하는 일이에요.
네.
민도가 성숙할수록 거기에 맞는 정책이 또 따라야 되고, 그래, 우리도 그렇게 될 거예요.
네. 기업도 변해야 되고요. 네.
틀림없이.
그럼요.
<laughs> 음.
네. 빠르게 변할 거라고 예측이 돼요.
네.
그 다음 칼럼은 중앙일보 서른이 넘도록 아직 꿈을 찾는 당신에게라는 제목을 뽑아봤어요.
음.
아까 휘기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내가 종잣돈을 <laughs> 서른 살 이전에 아무것도 안 하고 종잣돈을 마련하는 게 옳은 것인가, 아니면 내가 돈을 들여서 내 경험, 내 다시 제, 나를 위한 재투자를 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한다고 했잖아요.
음. 음.
저 역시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찾아봤더니 사실 저희 서른 대도 지금 정서로는 굉장히 어린 축에 속하잖아요.
네. 음. 음, 음, 음.
게다가 지금 이 글쓴이 작가는 자기도 굉장히 늦게 깨달았다.
음.
늦게 이루었고 그것이 굉장히 나에게는 의미가 있었다라고 하면서, 어, 어떤 스토리를 줬죠?
음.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라는 작품을 통해서 이거를 표현을 잘해줬어요.
음. 음.
음. 어떻게 읽으셨나요?
음. 약간 저는 그 마지막에 약간 늦는 사람도 있다. 늦, 뭐 그게 뭐 늦게 깨닫고 늦게 시도하고 늦게 이루는 사람도 있다라는 그 부분이 좀 저 개인적으로는 좀 희망적인 메시지?
네.
요렇게 좀 다가왔고요. 음, 늦은 나이에도 꿈을 꿀 수 있다면, 음, 내 자신을 매번 새로 발견할 용기를 잃지 않는 것이라는 그 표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이것도 좀 맞는 말이라고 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인의 마음속에는 꿈 성공. 꿈을 꾸면 꼭 성공해야 된다.
음. 네.
그런 그, 음, 생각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저희 아이들 그래서 막 그 연예인 꿈꾸고 연예인 돼서 <laughs> 성공해야지 막 이런, 그래야지 돈도 따라오고 뭐 이런 거죠.
네. 네.
그런 뭐 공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공식을 갖고 꿈을 꾸는 친구들이 꽤 많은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꼭 그것이 아니더라도, 성공이 아니더라도 자신이 꿈꾸고 그 꿈꾼 대로 실행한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 과정만으로도 그게 성공이다라는 그런 느낌? 그런 생각? 그런 걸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마흔 넘어서 이 처량한 처지를 확 느꼈었어요. 젊었을 때는 힘이 있었을 때는 작은 실패에도 아예 뭐 이런 거 갖고 그냥 다시 하면 되지 했는데 체력이 이게 뒷받침이 안 되니까 작은 실수에도 여파가 크게 오는 거예요.
음. 네.
아, 이게 복구가 안 되겠구나. 지금 실패하면 실패하는 대로 복구시키지 못하고 다 놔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건 그거를 마흔에서 딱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처량한 처지, 그 나이를 먹을수록 처량한 심성, 뭔가 그 처량, 이 처량하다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처량해지는 기분?
음.
이게 맞는 것 같거든요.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춘우님 연배까지 가지 못했기 때문에 그 수많은 길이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 뭐 상상도 지금은 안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어, 지금 저희는 전문직이 아니니까, 예, 일을 하고 있는 형편이 아니니까, 어, 처량한 느낌은 더 커지지 않을까라고 그냥 예측만 하게 되는데, 이 글에서는 반전이 있죠. 세 번째 단락에서 산티아고 노인이 젊었을 때 꾸던 그 사자 꿈을 다시 꾸기 시작하는데, 거대한 청새치를 잡을 순 없어도 무의식에서 뭔가 다시 시작할 새로운 용기를 발견한다는 게 가장 큰 울림인 것 같았거든요.
음. 음.
결국에 이거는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내 안에 현존하고 있는 어떤, 어, 내면적인 힘인데,
음.
그래서 글의 말미에 팔십이 넘어도 매 순간 새로운 꿈을 꿀 수 있는 사람이라고 했거든요.
음.
이거 자신 있으세요?
지금도 <laughs> 팔십이 너무.
춘우님, 저희가 보기엔 춘우님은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어떠세요?
이 글을 읽으면서 꿈은 젊은이들만 꾸는 건 줄 알았는데 우리도 꿀 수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고요.
네. 네. 네.
어, 꿈이 아직도 새로운 가능성이 남아있음을 발견하는 일이다 하는 거.
네. 네, 네.
그건 뭐 누구나 발견할 수 있잖아요.
음.
나이가 들거나 젊거나 간에. 그리고 그 꿈이, 꿈이 이루어지려면
음. 네.
때가 무르익기를 꾸준히 기다려야 된다는 말이 아 정말 와닿아요.
네. 음.
이 중앙일보에 났었던 거 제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려워가지고.
음. 좋은 글이죠.
이분은 무슨 책을 낸 게 있나요?
네, 네, 맞아요. 책 내셨어요. 어, 소설 작가보다는 아마 북리뷰나 칼럼 작가로 유명하시다고 전 알고 있는데, 네. 그래서 예전에는 젊은, 젊은 사람들한테나 꿈 얘기를 했는데 요즘은 계속, 어, 생명이 다하기까지 꿈을 완성해 나가는 과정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칼럼 볼게요. 마지막 칼럼. 이공삼공 세상 보기 천재를 기다리며. 이것도 읽어보셨죠?
네.
네. 일곱 살 때 대학을 <laughs> 들어갔는데 참 안타깝죠? 이건 어떻게 읽으셨어요?
이, 이 한국의 천재 계보라면요, 어, 송유근 씨보다 먼저 김홍룡 씨라고 있었어요.
네. 네.
그 뭐 아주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었죠. 어, 세계 아이큐 최고다.
음.
아인슈타인보다 더 아이큐가 높다.
음.
그리고 또 일본 후지티비 같은 데서 와가지고, 어, 김홍룡이가 그 미적분 푸는 거를 실제 방송도 한 일도 있었고, 어, 근데 지금은 그 사람이 무슨 뭐, 어, 수자원개발공사인가?
네. 음. 네.
거기 과장으로 충청북도 청주에 있는 예, 대학을 충북대학교에 나왔어요.
음.
김홍룡 씨가.
음.
어, 그래서 좀 평범하게 사는데 실제는 이 사람이 지금 박사예요.
음.
박사고 어디 예, 조그만 대학교 아마 강의 나가실 거예요. 부인도 교수고.
네.
음.
근데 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평범하게 살았지만, 어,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거에 비해서는 좀 평범한 것 같지만 좀 안타까움은 있어요. 이런 김홍룡 씨 같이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거나 송유근 씨 같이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바라는 것은 좀 평범하지 않고, 어, 좀 세계적인 물리학자나, 아, 무슨 예, 이론가나 그렇게 돼서 세계를 한번 우리나라도 어, 노벨상을 탈 정도의 그렇게 그런 사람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겠죠, 국민들은.
그럼요. 음. 네. 네네.
근데 이런 사람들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이 이런 사람이 나왔을 때 세상이 엄청 엄청 시끄러웠어요. 송유근 씨도 마찬가지.
그래서 뭐 난리를 피우고 막 그러다가 그 순간만 지나면 송유근이가 누, 나중에 한 십 년 지나면 송유근이가 누구 있었어? 뭐 물어볼 정도야. 그러니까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음.
언론도 마찬가지고. 지속적으로 이 사람을, 이런 천재를 어떻게 국민이 키우고 정부가 어떻게 관리를 해가지고 세계적인 학자를 다 키울 수 있을까에 대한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너무 가식같이 무슨 연예인같이 다루지 않았나, 너무
음,
음.
가볍게.
맞아요. 가십거리로. 그 중국, 저는 교육 프로그램 하나를 봤는데 중국에서는 그 노벨 문학상을 받은 그 학자가 중국으로 돌아와서 그 직접 자기가 후배 양성을 제대로 연구하게 하고 순수하게 연구하게 하는 그 재단을 세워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그런 걸 본 적이 있는데 한국은 서울대생들조차 질문을 하지 않는 지금 대학으로 만들어져서 이게 참 문제가 커요.
음. 음.
교육의 질이 굉장히 떨어지다 보니까
음.
병폐죠.
음.
이걸 어떤 식으로 지금 저희가 뚫고 나가야 될지 이 부분이 참 많이 고민이 됩니다.
아, 네.
경제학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laughs> 네. 무엇으로, 무엇으로, 음, 삶을 그리고 경제까지도 우리가 운영을 할, 해볼 수 있을까. 저도 이것저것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모험을, 그 제일 마지막에 저희 경제학 원리에서 모험을 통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와 규칙을 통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라고 했거든요.
음.
이 얘기를 다르게 해석하다 보면 규칙을 알아야 하고, 그쵸? 통상 운영되는 규칙을 알아야 하는 거고, 그리고 모험을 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렇게 해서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음. 음.
스스로 끊임없이 자신을 개발하면서 아까도 말했듯이 기다리는 것, 음, 계속 끊임없이 노력하면서 기다리는 것, 그것이지 않을까라는 결론을 내려보거든요.
음.
네. 어떠세요?
아, 어렵다라는 생각이 또 들고. 음.
이 돈에 대한 규칙, 모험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으니까 해본 적이 없던 것 같아요. 뭐 사소하게나마 뭔가가 있을 수도 있었겠죠?
네.
근데 그걸 제대로 한번 해야지라고 이렇게 달려들고 뛰어든 경험이 없으니까 이런 걸 이렇게 이, 이 상태가 될 수 있으리라는 것 자체가 좀 되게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음. 세로님은 어떠세요?
아까 그 송, 송유근, 김, 김웅용 그 사람들이 자꾸 생각나는데 그랬던 그 티비나 일반 국민들의 생각, 어, 티비에 떠들었던 것들, 그런 것들이 그 사람 본인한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조급하게 만들었을 수 있어요.
네. 음, 그렇죠.
틀림없이 조급하게 했을 거예요.
네.
여유를, 여유를 주고 지켜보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이렇게 기다려봤는데 빨리 성공해서 업적을 보여줘야지 하는 조급함에 사로잡혔을 거예요.
네.
그러다 보면은 되는 일이 별로 없거든요. 너무 조급하면.
음.
국민들이, 언론이 그렇게 조급하게 만들고 어떻게 만들고, 그 당시에는 뭐 세계 뭐 아이큐 일 등이다 막 그랬는데 지금 와서는 아이큐 일 등이라고 인증한 기관도 없고
음.
음,
무슨 또 뭐 나사에 가서 연구원으로 일했는데 그것도 뻥이고,
음,
그럼 그, 왜 지금 와서 그렇게 안 된 사람을 갖다가 그렇게 하는지, 그때 그렇게 배려를 반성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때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 사람이 잘 됐을 수도 있었는데 참 지금이라도 우리가 반성하자 해야 되는데 그것도 뻥이었었고 이것도 뻥이었었고 그런 얘기만 하면 그게 도움이 되나요?
음. 네. 도움이 안 되죠. 그 요즘 저- 저번에도 말했지만 요즘 기사들이 너무 질이 떨어져가지고 좋은 기사, 제대로 된 기사를 네, 찾아서 읽기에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음. 찾기가 어려워요.
아, 난 또 무슨 뭐 바둑을 좀 두시나 하고 깜짝 놀랐네.
음, 기사. <laughs>
요즘 뉴스도 참 우리가 제대로 된 걸로 봐야지 안 그러면 계속 낚시만 당하고 네, 기분만 나빠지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음. 두 분 다 어떤 이야기를 한번 이번엔 담아봐야겠다라고 혹시 떠오른 거 있으세요?
음,
저는 그 저기 경제학 원리 간크게 거기에서 두 사람이라는 제목으로다가 써볼까 하는데,
음. 빠르시네요.
오,
<laughs>
아니요, 특별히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보너스를 타면은 둘이 보너스를 다 합해가지고 복권을 사요.
그래갖고 복권 신문에, 복권 신문에 그 이제 복권 당첨된 번호가 나오잖아요.
아, 복권이요?
신문을 들고 둘이 가서 그, 그걸 맞춰보는 거예요.
음.
그 맞은 걸 또 다시 두 장, 다시 두 장, 이러는 사람 두 사람이 있었어요. 그냥 그걸 쓰려고 그래요, 저는.
<laughs> 어, 근데 함께, 함께 하셨다고요?
재밌겠다.
아니, 아니, 내가 아니라 둘이 모아가지고, 보너스를 모아가지고 그걸 전에 복권을 사가지고 월요일만 되면 신문 가지고 딴 데로 가서 그거 맞추고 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 두 분이서. 음. 그 당첨되면 둘이 똑같이 나누는 거고요?
그건 몰라요. 그렇게 뭐 많이 당첨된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그래서 그 사람들 얘기를 써볼까 해요, 저는.
음, 너무 재밌겠어요.
음.
간, 간 크게가 나와서 그, 그것도 일종의 간 크게는 간 크게인데 잘못된 간 크게지만,
네. 음, 너무 재밌는데요? 선생님 뭐, 음, 떠오르는 거 없어요?
아, 문득 떠오르는 게 그 얘기라.
없어요.
없어요, 저는.
가서 또 고민 좀 해보셔야 되겠죠.
음. 네.
음, 오늘 수업은 어떠셨는지, 음, 뭐가 기억에 남으세요?
<laughs> 음. 오늘 글도 저는 솔직히 그 춘호님 글이 너무 좋으셔갖고 항상 올 때마다 기대를 하고 오거든요. 근데 오늘도 물론 선생님이 지난주부터 좀 이렇게 달리해서 얘기도 어드바이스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는데 저는 오늘도 여지없이 춘호님 글도 좋았고 오랜만에 섹시님 글도 너무 반가웠고 또 다음 주도 섹시님이 또 글을 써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도 생기고 또 오늘은 배경 먼저 묘사를 하는 것으로 글을 써보는 거, 그래서 시점이 달라진다라는 이 부분이 좀 기억에 남거든요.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사건의 흐름을 파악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그 전달을 해야 될까라는 좀 고민을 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은 했어요.
네.
네.
어, 집에 있는 책들 이렇게 뒤적뒤적 하셔가지고 힌트도 좀 얻으시고 이 표현을 어떤 문장으로 또 작가들은 드러냈나 이런 것도 한번 유심히 보시고 그러면 조금씩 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네.
춘우님은 어떠셨어요, 오늘 수업?
이게 참 우리가 능력이 있어가지고, 어, 단편 소설 정도 한, 어, 사, 오 페이지 정도만 이렇게 하면은 좀 뭐 설명도 좀 하고 좀 그런 부분이 많아요.
<laughs> 음. 음.
아유, 설명 좀 했으면 좋겠는 부분이 많은데, 아, 이거 하나 쓰기도 벅찬데 뭘 설명을 하고 막 그러면 딴 사람 얘기 같아서 좀 그래요.
조금씩 시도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런 우리 수업이 쇄시하니까 얘기는 더 많이 교환이 되네요.
네.
그죠?
네.
음.
다른 사람, 한 사람 없으면은 한 사람 분량만큼 더 우리한테 돌아오고.
깊이 있게 할 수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참 좋기는 좋은데, 이런 거를, 음, 여러 사람이 같이 들었으면 더 좋았을
네.
음, 네.
텐데 하는
네, 맞아요.
음.
아쉬움이 있어요.
네.
네, 저도 그래요.
네.
음. 그럼 구월 달에는 좀 많이 오겠죠.
네. 뭐 각자 <laughs>
음.
선, 선생님이 좀, 에, 피알을 좀 했어요.
저희가 네, 뭔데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재미있는 시간인지 모르고 안 오는지도 모르니까.
네.
이거를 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생각하고 글 쓰는 걸.
아, 저도 엄청 어려웠어요.
네. <laughs>
저도 어려운데, 그래서 참 이거 등록을 해도 삼 개월을 어떻게 버티지 하는 고민이 엄청 많았어요.
네.
근데 그 사람들 재미, 재미 기다려주네요.
네.
어, 네.
이게 글쓰기라는 게 압박이 좀 있잖아요.
아니, 왜냐하면, 예, 이렇게 이제 뭐에 대해서 쓰자고 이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줄거리는 보통 나오니까 그게 뭐만 첨부하면 되니까,
네, 네.
음.
저는 항상 여기서 수업하면서 뭘 쓰겠다는 거는 생각하고 간 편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담, 그 잘 썼느냐 못 썼느냐를 떠나서 그게 부담은 없는 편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준호님만큼 되시면 괜찮은데 다른 분들은 예, 실마리부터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서 이게 참 어려워요.
음. 음. 음.
그래서 진짜로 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오셔야 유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요.
네. 기다려보죠. 네.
네.
또 좋은 인연이 예, 기다리고 있겠죠, 저희를. 네. 그래서 또 생각나시면 주변 분들한테도 더 말씀하셔서 한 여덟 분 정도 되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그쵸? 여덟 분 정도? 음. 네. 또, 또 기다려보죠. 어쨌거나 소수여서 질적으로 대화가 오가고 미묘한 감정까지도 서로 읽어낼 수 있는 거는 확실히 장점이기는 해요.
음. 음. 네.
네. 그러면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 네.
아, 그런, 그런 선생님께서 그런 지적질도, 어, 여러 사람이 있으면은 잘 못하실 수가 있어요.
못해요. 못해요.
네.
네.
그리고 이게 우리는 이제 셋이 딱 그렇게 되니까, 어, 그래도 비교적 자유롭게.
네.
아, 제가 뭐 휴게님 뭐 글 쓰는 거 뭐 그냥 그렇게 가지고 무슨 뭐
네, 맞아요.
음.
그런 걸 막 지적을 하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못하죠.
그렇게 막 이렇게 못할 거예요.
<laughs> 네네.
예, 못할 텐데 셋이 있으니까 그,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네.
음.
뭐 지적질해서 좋다는 게 아니라 <laughs> 그냥 저
<laughs>
네.
쓰는 거예요. 그래서.
네.
네.
이렇게 서로 독려하면서 글이 느는 거거든요.
네네.
네. 이렇게 계속 해 나가면 좋겠어요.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